오버워치 리그를 더 즐겁게! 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유저 및 리그 팬 여러분, MC 조수경입니다. 여러분, 저 수경이가 왔어요. 오버워치 2020 정규 시즌은 끝이 났지만 이대로 끝나긴 너무 아쉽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바로바로 지난 리그 인사이드 속에 다뤄진 희대의 명경기 top3! 너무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리그 인사이드 23회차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버워치 2020 정규 시즌 정말이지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그동안 가지각색 각종 이슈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시선을 빼앗아갔는데요. 딜러뿐 아니라 힐러, 탱커 역할까지 가능한 에코로 시즌 초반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준 이번 시즌 MVP 플레타 선수의 활약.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시작해 강팀들을 이겨내고 3라운드까지 진출한 워싱턴 저스티즈. 그리고 청청 두두두 역스윕 사건까지. 그중 리그 인사이드가 뽑은 2020 정규 시즌 최고의 명경기 top3! 그 첫 경기는 바로 이보다 짧을 순 없다! 13연승의 주인공 그리고 1920 시즌 챔피언 샌프란시스코 쇼크의 경기입니다. 이전까지 리그 역사상 가장 빠르게 끝이 난 경기는 경기 기록 22분 33초로 보스턴 업라이징과 LA 발리언트의 경기인데요. 그 기록이 깨져버린 7월 26일 어마어마한 쇼크와 타이탄즈의 경기는 무려 3분 10초나 앞당긴 19분 23초 만에 끝이 났습니다.
아직까지 승률 100%를 유지하고 있어요.
네.
네.
이게 100%도 100%지만 그 라운드 전투 승률도 보면 전투 승률도 거의 100%예요.
100%예요.
왜냐면 싸움이 비벼져야 되는데 붙었을 때 이기는.
<laughs> 네. 사실 쇼크는 어느 한 선수가 정말 월등하게 뛰어나다라는 느낌보다는 매 선수 하나하나가 고루고루 좋은 플레이를 해주기 때문에 이 팀이 높은 곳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좋은 플레이들이 많이 나와요.
네.
와, 엄청난 속도로 게임이 끝이 났었는데요. 역시 2연속 챔피언의 위상이 돋보이는 경기였습니다. 특히 10분당 35kill이라는 어마어마한 킬 기록으로 당시 경기에서 MVP가 된 스트라이커 선수의 플레이는 정말 최고! 자, 리그 인사이드가 뽑은 희대의 명경기 top3! 그 두 번째 경기는 출범 시즌 총 40연패로 단 한 번도 승리를 얻지 못했지만, 아니 이게 무슨 일? 2020 정규 시즌에서 엄청난 플레이로 단 2패만을 허용하며 당당하게 1위에 우뚝 솟아오른 상하이 드래곤즈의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화제의 5월 토너먼트 아시아 결승전에서는 용과 호랑이, 용호상박 두 팀의 거침없는 한판 승부가 펼쳐졌는데요. 서울 다이너스티의 엄청난 맹공으로 3연속으로 세트를 내어준 상하이 드래곤즈. 마지막 기회만 남은 상황에서 엄청난 역스윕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기가 서서히 조금 달라지는 것이 좀 느껴지는데요.
네.
상하이 드래곤즈 뒷심 이들이 왜 정규 시즌에서 잘했고 큰 무대에서도 우승 한번 해봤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스테이지 2.
그럼요. 어마어마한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3대 0에서 여기까지 끌고 왔다라는 거 진짜 거의 기적과도 같은 일. 그러니까 중간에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를 잘 캐치했기 때문에 잘 올 수가 있었죠.
네. 자, 그래서 여기서 계속해서 비비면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인가요, 서울 다이너스티! 역스윕에 성공하는 상하이!
이게 말이 됩니까? 패패패 승승승승. 5월 토너먼트 주인공은 바로 상하이 드래곤즈입니다.
와, 역시는 역시일까요? 3연속으로 세트를 내어준 상하이는 4세트부터 환상적인 경기력으로 1위의 면모를 톡톡히 보여주었는데요. 정말 역대급 경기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리그 인사이드가 뽑은 2020 정규 시즌 명경기 탑3! 그 마지막 경기는 이번 시즌 연승, 연패를 반복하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그랜드 파이널 결승 진출에 성공! 한편의 드라마를 써내린 의지의 호랑이 서울 다이너스티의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 11위로 항상 중앙을 지켜내는 중앙의 수호자 서울이 마지막에 가서야 그 발톱을 드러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그랜드 파이널 준결승 경기까지 올라온 서울 다이너스티! 그 상대는 5월 토너먼트 결승에서 호랑이에게 패배를 안겨준 상하이 드래곤즈였습니다. 하지만 호랑이의 끈질긴 생명력을 끊어내긴 힘들었던 걸까요?
와, 서울 뭐예요? 최근 봤던 경기력 중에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들 만한 이번 경기인데요. 위기관리 능력도 그랬고 프로핏 터트린 것도 그랬고 제스처도 딱 돼지 저금통을 뽑았고.
네, 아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 상하이가 정말 큰 무대에서 강했었던 상하이가 제일 중요한 여기서 무너지나요?
예. 자, 2020년도 내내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상하이 드래곤즈.
쟁탈전이 너무 허무하게 끝이 나는데요.
자, 이거 대장으로 또 한 번 뽑게 대장!
아, 제스처!
자, 진짜 결국 서울의 꿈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끝났어요. 가네요.
서울의 결승전으로 이렇게 갑니다. 3년의 한을 풀어버린 서울 다이너스티가 됐네요.
박빙의 승부로 연장전까지 이어진 용과 호랑이의 경기! 결국 호랑이가 마지막 두 세트를 연이어 승리하면서 5월 토너먼트 결승에서의 패배를 설욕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매번 중요한 순간에 살아남는 호랑이의 끈질긴 생명력! 다음 시즌에서도 한편의 드라마를 기대해봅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23회를 마지막으로 오버워치 리그 인사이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동안 오버워치 리그 인사이드와 함께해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막상 떠나려니 너무 아쉬운데요. 한 해 동안 여러모로 부족한 리뷰였지만 항상 응원해주시고 피드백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버워치 2021 정규 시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올해와 같은 드라마틱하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오버워치 리그 팬 여러분 너무도 사랑합니다. 다양한 정보와 즐거운 소식이 가득한 오버워치 리그 인사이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여러분 모두 안녕!